오!
방에 가서 자.
안 이뻤네.
아?
왜 그래?
라온아, 너 뭐야? 왜 다 알아?
나 당연히 다 알지. 나 힘들겠어.
라온이 힘들겠어? 왜? 기침해서?
좀 괜찮아질 거야.
좀 괜찮아질 거야, 이제?
어, 어. 그런데 지금 코가 없.
코가 아파? 어. 코가 아파? 자, 여기 앉아보세요. 이게 뭐야? 라온이가 설명해줘. 이거 뭐지?
당근,
당근, 이거는?
멍멍이,
멍멍이? 수학.
주역, 주역.
아, 수학. 엄마가 일단은 연필을 먼저 깎아줄게. 이거.
어. 이게 뭐야?
어, 그 연필이네, 라온아.
연필?
어, 하트 연필이네. 당근 좋아해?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라온아? 이거를 여기 넣고 연필을 이렇게 돌려.
이걸
어, 됐다.
너?
어, 됐다. 봐봐. 연필.
와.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라온이 연필 어떻게 잡는지 알아?
어.
어떻게 잡아, 연필?
이렇게.
자, 이거 우리 선 긋기 하는 거야.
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선을 그어주세요. 연필을 봐봐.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잡고 여기서 이렇게 그어주세요. 오! 잘 그었어. 또. <laughs> 아빠가 방구 꼈어.
맞아!
빡!
빡!
우주선을 타고 <laughs> 친구들이 우주선을 타고 화성으로 여행을 간대.
어. 연?
어, 로켓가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화성?
그런데, 그런데 치즈 같아.
응. 아, 치즈 같아.
어, 어.
그러면 로켓을 타고 치즈를 먹을 수 있게 선을 쭉 그어줄까?
진, 어, 어, 누구 먼저 그려볼까?
라온이가? 누구 먼저 갈까?
어, 예!
그래, 가자. 어, 됐어. 해봐.
네, 이거 못하겠다. 쭉,
쭉.
세게. 세게. 라온아 이제 라면 먹어야지 라면.
이거 봐. 안 커.
맛있는 라면을 먹어볼 거야. 어? 누구 먼저 줄까?
음, 예.
누구 먼저 줄래? 예, 그래.
주먹은
어.
안 우리 안 넘어진 거 가위가위보 할까? 안 넘어진 거 가위가위보.
누가 이겼어?
내가.
<laughs> 어, 맞아. 아, 엄마 때려야 돼? 아픈데? 그렇지. 피라미드를 만들었어요, 라온이가.
아니, 안 예뻐.
오.
잘못했어, 나.
수박도 해볼까? 수박 만들어 볼까?
아나 이거 잘못했어.
수박.
안 예뻐. 안 예뻐.
아, 진짜 아빠.
안 이뻤네.
아?
안 이뻤네.
아?
왜 그래?
왜 뭐라고 해? 처음 해보는 건데, 그치?
어.
우와, 우와,
아, 진짜.
음.
맛있겠다.
나 못해.
맛있겠다, 그치?
음.
맨날 핸드폰 이거 못해. 예.
방에 가서 자. 이게 뭐, 우와.
우와, 연이다, 연. 하늘에 막 날아다니는 거 봤었잖아, 우리.
나 이름 타줘. 연.
그래, 우리 나중에 공원 가서 연 날려보자.
어.
응.
얘가 더 커.
맞아, 얘가 더 높아. 어, 높아, 낮아.
얘가, 어. 높은 거는 무서워.
높은 거는 무서워.
응. 응.
똑같은 그림끼리 이어주세요.
응.
비행기 뒤에 어디 갔지? 응, 그럼 얘네 이렇게 줄로 이어주세요. 얘는 뭐 같아?
얘는 트럭 같아.
트럭 앞에가 어디 갔을까? 얘야? 그러면은 선을 이렇게 그어주세요.
어.
그렇지. 그, 응.
여기까지 가. 얘는 기차. 차니까 똑같은 애 여기로 가야 돼.
어. 어. 그 라온이가 선을 이어줘. 배.
똑같은 애 여기로 가야 돼.
맞아. 라온이 살짝 천재 같아. 라온아, 너 뭐야?
어.
왜 다 알아?
나 당연히 다 알지.
그렇지. 아유. <laughs> 라온아, 저 의자에 앉아서 할래? 안 불편해?
어, 물 뻔해.
아나, 아나, 아빠 물 먹고 싶어.
어, 그럼 그 의자에 앉아서 하자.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라온 책상, 라온 책상을 하나 사줘야 되나, 레거나?
네.
라온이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나 스터디 잘해.
너무 잘해.
응.
너무 잘하는데?
물 많이 주세요.
알았어.
아이고.
오.
많아.
감사합니다.
여기 앉으세요. 너 볼펜 어디 갔어? 볼펜을 놓고 펜을 놓고 왔어.
여기다! 야!
여기 동그라미 해주세요.
이거 세모잖아.
어?
세모잖아 이거.
이게 세모라고?
이거 동그라미 아니잖아.
이 네모야, 이거. 어.
동그라미는 이거잖아. 이거 봐봐.
어.
동그라미잖아.
아, 알았어.
내가 알려줬지?
어, 예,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어. 머리 아파? 이거까지만 할까? 4까지만? 오늘 그만 할까? 라온이 많이 아파?
어떻게 하자.
다섯 가지 할까? 그래. 좀 세게! 됐어. 좀 시원해?
아, 아니.
안 시원해?